손흥민이 뛰고 있는 영국 프리미어리그가 오는 19일 밤 자정의 시즌 마지막 경기인 38라운드가 일제히 동시에 진행됩니다. 마지막 경기에서 리그 우승팀과 5위부터 8위까지의 순위가 최종 확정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영국에서는 큰 화제가 될 사건들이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첼시의 포체티노 감독은 토트넘이 셰필드전에서 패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라고 발언해서 퇴진 압력을 받고 있습니다. 시즌 막바지에 첼시를 유럽 대항전까지 올려놓으면서 계약 연장과 극찬까지 받다가 말 한마디로 쫓겨날 판입니다. 토트넘을 더 사랑하는 포체티노로 비난받으면서 결국 경질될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토트넘의 최종전 셰필드 원정 경기는 손흥민에게 매우 중요한 기록을 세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손흥민은 이번 시즌 리그 34경기에 출전해 17골 9도움을 올리고 있습니다. 세 번째 10골 10도움이라는 역사적인 기록에는 어시스트 1개가 남아있습니다. 토트넘은 셰필드와의 경기에서 확실하게 승리해야 유로파리그 출전이 확정됩니다. 결국 토트넘은 첼시의 이런 꿈같은 기대를 확실히 무산시키려면 셰필드전에서 확실히 승리해야 합니다. 셰필드전을 끝으로 토트넘과 이별을 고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이들이 며칠 후에 있을 호주에서의 뉴캐슬과의 친선 경기와 7월에 있을 한국과 일본 방문에 함께하지 못할 선수들입니다. 오늘자 풋볼런던은 셰필드전을 마지막으로 토트넘을 떠나게 될 선수들의 명단을 예상했습니다. 토트넘에서의 마지막 경기가 될 것이다라는 제목으로 여러 명의 선수를 지목했습니다. 호이비에르와 올리버 스킵, 로셀소와 에메르송 로얄, 브라이언 힐, 세세뇽과 솔로몬, 히샬리송과 벤 데이비스의 이름을 거명하면서 방출되는 이유를 쭉 설명했습니다. 설명할 필요도 없이 이름만 나열한 선수는 현재 임대 중이지만 토트넘과 계약이 끝나는 선수들입니다. 레길론, 탕강가, 은돔벨레, 스펜스, 트로이 패럿 등입니다. 이런 와중에 첼시의 포체티노 감독이 구설수에 올랐습니다. 현재 리그 6위인 첼시는 토트넘보다 골득실에서 앞서 있습니다. 만약 최종전에서 토트넘이 패하고 첼시가 승리한다면 두 팀의 순위는 바뀌게 됩니다. 시즌 마지막 경기에서 첼시 팬들이 두 손 모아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결과입니다. 이런 상황에 포체티노 감독이 나는 토트넘에 나쁜 일이 일어나는 것을 절대 바라지 않는다라고 말했습니다. 토트넘이 셰필드에게 패배해서 5위에서 6위로 떨어지는 일은 절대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런 발언은 기자가 토트넘이 패배를 하기를 원하느냐라고 질문을 했기 때문입니다. 포체티노는 그런 것을 원하지 않는다. 우리는 우리 일을 하면 된다라고 대답하면서 토트넘이 패배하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언뜻 들으면 최근에 화제가 된 포스텍의 발언처럼 다른 팀의 패배나 좌절을 바라지 말고 매 경기마다 앞에 놓인 승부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표현과 아주 유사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토트넘이 포체티노의 친정팀이다라는 사실입니다.
특히 포체티노는 최근 토트넘 원정 경기에서 토트넘에 대한 뜨거운 애정을 표현하는 바람에 첼시 팬들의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 첼시 팬들은 포체티노는 토트넘을 응원하고 있다라고 비난하는 것입니다. 포체티노의 발언은 첼시 팬들을 화나게 했고 구단에 당장 경질하라는 시위와 압박까지 일어나게 했습니다. SNS에는 포체티노를 비난하는 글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구단은 제발 포체티노를 해고해라. 그는 토트넘의 식구이다. 그의 발언은 위법이다. 나는 그를 다시는 존중할 수 없다. 그의 마음을 첼시 쪽으로 바꾸는 것은 불가능하다. 마음이 토트넘에 가 있는 포체티노와 함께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다. 포체티노의 발언은 오늘 영국 언론의 최고 화제 뉴스로 대서특필되고 있습니다. 스탠다드와 데일리메일 등 유력 매체들은 포체티노 사태가 결국 감독 경질로 이어질 것 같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일부 매체와 전문가들은 포체티노는 이미 자신의 진가를 증명해 보였다. 하루라도 빨리 망상에 빠진 첼시 보엘리 회장과 팬들로부터 도망쳐야 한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엉망진창인 첼시를 맡아서 최종 리그 6위로 유로파리그까지 진출시킨 포체티노에 감사할 줄 모르는 첼시 클럽에서 빨리 탈출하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데일리메일의 알사마라이 기자는 이번 발언 사태가 차라리 잘 되었다. 말뜻도 모르고 감사한 줄도 모르는 첼시에게서 빨리 떠나면 된다라고 보도했습니다. 사실 발언 하나만 따지면서 경질을 요구하기에는 포체티노의 지도력이 엄청난 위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막바지에서 큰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감독은 첼시의 포체티노입니다. 첼시는 지난 브라이튼 원정 경기에서 2대1로 승리를 했습니다. 이로써 첼시는 리그 4연승에 성공하면서 승점 60점으로 6위에 올라섰습니다. 뉴캐슬로 7위로 내려앉으면서 8위 맨유와 승점 57점에 함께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첼시가 오는 20일 최종 38라운드 본머스 경기에 패하지 않는다면 유로파리그에 진출하는 기적을 이루게 됩니다. 올 시즌 막대한 돈을 쓰고도 패배를 거듭하면서 한때 10위권 밖으로 밀려나면서 이러다가 2부로 강등까지 하려나라는 시선까지 받았습니다. 하지만 시즌 중후반부터 연전 연승을 하더니 어느새 중상위권 맨유와 뉴캐슬을 잡고 토트넘을 위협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말 한마디를 삐딱하게 보고 토트넘으로 가라는 비난을 받고 있는 포체티노입니다. 토트넘과 첼시의 경기 결과로 리그 5위부터 8위까지 결정되지만 가장 중요한 상황은 맨시티와 아스널의 리그 우승 경쟁입니다. 현재 맨시티는 승점 88점을 기록, 승점 86점에 아스널을 끌어내리고 리그 선두 자리를 탈환한 채 오는 19일 자정 최종전을 치르게 됩니다. 맨시티는 홈에서 웨스트햄과 아스널은 에버턴과 각각 홈 경기를 치릅니다. 만약 맨시티가 지거나 무승부를 기록하면 승점 2점 차로 뒤진 아스널이 역전 리그 우승할 수가 있습니다. 아스널이 승리를 하고 맨시티가 웨스트햄과 무승부를 하면 승점 89점으로 동률이 되지만 역시 리그 우승 가능성이 있습니다. 승점이 같아졌을 때 다음 순위 결정 요소인 득실차에서 아스널이 맨시티에 근소하게 앞서기 때문입니다. 맨시티의 상대인 웨스트햄은 현재 리그 9위이고 아스널이 만나게 될 에버턴은 리그 15위입니다.
현재 가장 유력한 리그 우승팀인 맨시티와 맞대결을 앞두고 있는 웨스트햄은 영광이다, 맨시티를 꺾겠다라고 장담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햄의 풀백 초우파는 아스널 선수들과 따로 연락하지 않는다. 하지만 우리 아들이 아스널에서 축구를 하고 있다. 솔직히 흥분된다. 반드시 맨시티의 역사적인 기록을 막는 환상적인 경기를 하겠다라고 큰소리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실제 웨스트햄이 맨시티와 무승부 경기를 하거나 꺾기라도 하는 이변이 발생하면 아스널은 리그 우승이 확정됩니다. 웨스트햄 선수들은 현재 맨시티전이 영국 전역에 생중계된다. 이제 우리의 시간이다. 미친 듯이 뛰어 반드시 맨시티를 꺾어서 이번 시즌의 주인공은 웨스트햄이 되도록 하겠다라고 이를 갈고 있다고 합니다. 웨스트햄의 이런 결의에 아스널 팬들은 바람직하다라며 뜨거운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난리도 이런 난리가 없을 정도로 웨스트햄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오늘 밤에는 여러 대의 화면을 띄워놓고 경기를 지켜보게 될 것 같습니다. 울버햄튼의 황희찬도 리버풀전에 출전합니다. 클롭 감독의 고별전으로 큰 주목을 받고 있는 경기에서 코리안 가이가 또 어떤 활약을 보여줄 것인지도 기대가 됩니다. 토트넘 셰필드전, 울버햄튼 리버풀전, 맨시티 웨스트햄전을 동시에 보다가 경기 종료 휘슬이 울렸을 때의 맨시티 팬들과 아스널 팬들의 리액션 반응도 챙겨보려고 합니다. 토트넘은 경기를 마치고 바로 호주로 날아갑니다. 오는 22일 수요일 호주 멜버른 크리켓 경기장에서 뉴캐슬과 친선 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손흥민은 호주에서 바로 귀국해서 6월 초에 있을 월드컵 아시안 예선 A매치를 준비합니다. 한국 대표팀은 6월 6일 싱가포르 원정 경기, 6월 11일 중국과의 홈경기를 치를 예정입니다. 힘든 일정입니다. 손흥민의 이번 시즌 정말 고생했는데 앞으로 줄줄이 더 많은 수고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만 33세가 되는데 국가대표는 은퇴하면 좋지 않을까요?